하겠습니다. 주님이시거든. 어, 신앙의 훈련의 가장 근본적인 중요한 훈련은 음, 어, 하나님을 알고 나를 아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 하나님을 알고 어, 나를 아는 지식이 온전치를 않으면 여러분 어, 우리는 온전하게 하나님의 일들과 능력들을 감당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나를 아는 것과 하나님을 아는 것, 이것이 매우 우리 삶 속에서 중요하고, 성경에는 어, 사실은 신앙의 결론을 무엇으로 말하냐면 하나님을 알고 나를 아는 것이에요. 그게 우리의 결론은 뭐냐면 신앙의 결론으로 가르쳐 줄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믿음 좋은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뭐냐면 하나님을 잘 알고 나를 잘 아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무너지질 않는 것입니다. 어, 오늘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계속해서 훈련시키셨던 것들 중에 하나는 뭐 많은 능력도 보여주고 그러셨지만 사실은 능력을 행하는 법을 가르쳐 준 적은 없습니다. 아, 그런데 어, 오늘 본문도 결국은 뭐냐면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자기 자신이 누군지를 아는 그러한 훈련이죠. 어, 소크라테스가 썼던 너 자신을 알라라고 하는 이 말은 어, 델피 신전에 나오는 백사십칠 개의 그 지혜자의 에, 격언 중에 여덟 번째 격언입니다. 그런데 이 여덟 번째 격언에 어, 말이 너 자신을 알라인데, 그 전 그 일곱 개의 앞에 있는 어, 격언이 뭐냐면, 첫 번째가 어, 신을 따르라, 두 번째가 신의 법을 지켜라, 세 번째가 신들을 찬양하라. 쉽게 얘기하면 다 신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요. 신들에 대한 신이 누구인가, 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 시작되는 인간에 대한 게 뭐냐면 너 자신을 알랍니다. 그러니까 소크라테스가 이 말에 굉장히 큰 충격을 받은 거예요. 뭐냐면 너 자신을 알라라고 하면 흔히 우리는 어떻게 깨닫냐면 어, 나는 뭐 어떤 사람이다, 어떤 사람이다, 자기 자신에서 어떤 사람인지에 대하여 내가 나는 이런 사람이야, 뭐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기 시작을 하죠. 그런데 소크라테스가 깨달은 건 그게 아니에요. 앞에서 말한 신들에 대한 이야기들에 대해, 신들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나서 그 다음에 네 자신을 알라 이렇게 들을 때 소크라테스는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나는 신이 아니다로 받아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네 자신을 알라라는 말은 내가 어떤 어떤 사람이다에 대하여 이야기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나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어, 여러분 이거 굉장히 소크라테스가 지혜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깨달은 거거든요. 어, 정확하게 안 거죠. 그러니까 이 너 자신을 알라라는 게 밋밋한 아무것도 아닌 말이거든요, 사실은. 근데 여러분 이게 신들에 대한 이야기 가운데서 어, 자기가 너 자신을 알라는 말에 대해서 너는 신이 아니라는 존재를 알아야 된다는 그것을 깨달았을 때 이것은 굉장한 지혜가 되어져서 사실은 그가 제자들에게 가르치는 가장 중요한 지혜자의 핵심이 바로 뭐냐면 신을 아는 것과 내 자신을 아는 것이었거든요. 그래서 근데 여러분 사실 이게 대단한 지혜라기보다는 성경이 이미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이 가르치는 우리의 계명 안에 첫 번째가 누구를 알아야 되냐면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을 아는 훈련, 하나님이 누구신가. 그리고 두 번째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시는 내 자신을 아는 훈련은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 사람인가, 내가 어떠한 존재인가를 가르치는 게 아닙니다. 성경이 그 다음 우리 가운데 가르치는 것은 너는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하나님을 진짜로 만나는 체험적인 신앙으로 만나는 사람들의 특징은 첫 번째 하나님이 진짜 만군의 하나님이라는 걸 깨닫게 되는 거고, 두 번째는 나는 죄인이로소이다라고 하는 대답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것의 분명한 연속이에요. 그래서 내 자신이 누군가를 아는 것은 하나님은 구원자고 나는 구원받아야 될 죄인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여러분 이 기독교 신앙의 가장 큰 지혜입니다. 어, 되게 당연한 것 같지만 여러분 이것이 실제가 되지 않는 실질적인 우리의 신앙의 진짜 참 고백이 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사실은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거든요. 여러분 자기가 죄인된 것을 분명하게 아는 것, 그리고 내가 죄인된 것을 알 때 하나님이 누군가를 정확하게 알게 돼요. 그래서 우리 성경이 가르쳐주는 하나님은 단순히 아도나이가 아니잖아요. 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알려주시는 이 나오는 이 성경의 엘로힘이 아니잖아요. 단순히 뭐예요? 우리 가운데 알려주는 것은 여호와잖아요. 여호와. 여호와는 어, 대명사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너와 나가 어떤 관계냐를 말하는 거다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게 하나님을 아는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 제자들이 하나님을 경험할 때, 예수님을 경험할 때는 그냥 엘로힘입니다. 엘로힘. 아도나이, 아도나이, 그냥 엘로힘, 아도나이 이렇게 이 정도 경험한 거예요. 근데 이들이 주님을 위하여 목숨을 버릴 수 있게까지 된 것은 뭐냐면 이제는 더 이상 그냥 엘로힘의 개념이 아니라 그분이 곧 나의 관계 맺은 나의 아버지고 나의 주님이신 참된 여호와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신앙이 완전히 변화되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실질적으로 우리의 신앙의 변화는 어, 이것을 아는 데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오늘 베드로가 많이 발전합니다. 주님이 바다 위를 걸어오셨을 때 드디어 주님의 존재를 아는데 이제 주님의 존재와 나의 관계가 어떠할 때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를 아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시거든 나를 바다 위로 걸어오라고 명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엄청난 믿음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깨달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주님인지 아시는데 못 하잖아요. 바다에 못 건너가잖아요. 담장 못 뛰어넘잖아요. 주님인지 아는데. 그러니까 주님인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믿음을 자랑하지 말고 정확하게 내가 주님과 교제하기를 위해서 애쓰고 힘쓰셔야 한다. 그래서 누구도 어리 믿음을 자랑하고 내가 뭐 좀 이 되게 어리석은 사람들의 특징이라고 성경이 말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이제는 분명히 하나님을 알고 나를 아는 이것이 이제는 잘 훈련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는 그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주님이시거든이라면, 이게 정말 주님이시라면 여러분도 베드로와 같이 주님의 뜻에 의하여 내가 바다 위도 걸을 수 있는 사람이다. 여러분 이게 관계예요. 이거를 깨닫지 못하면 사람은 스스로 바다 위를 걸을 수 있을 줄로 생각하기도 하고 굉장히 교만한 거죠. 그러니까 주님과의 관계 안에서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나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바다 위를 걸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깨닫지 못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자기가 스스로 걸으려고 하던가, 그러니까 절대 빠져 죽는 거죠. 아니면 어, 주님이셔서 걸을 수 있다는 걸 모르기 때문에 주님이라고 입술로는 부르나? 여러분 걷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의 가장 중요한 훈련이 뭐냐면 주님과 나를 아는 거예요. 이게 어마어마한 지혜라고 소크라테스는 깨달았던 것이죠. 나는 신이 아니다. 철학적인 관념에선 나는 신이 아니다라고 깨달았지만 여러분 이건 더 구체적이죠. 여러분 이 나는 신이 아니다라는 데 굉장한 의미가 있는 거 아시겠습니까? 예, 여러분 이건 굉장히 뭐 내가 어떠어떠한 사람이다를 굳이 논할 필요가 없는, 내가 신이 아니에요. 벌써 확 달라지죠. 여러분 근데 우리 기독교 안에서는 내가 죄인이라는 거예요. 이걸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분명해야 되는 거예요. 이럴 때 비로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참된 능력과 은혜들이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이 위대한 왕이 되었던 것이 특별하게 잘나서가 아니잖아요. 여러분 그의 믿음이 어디서부터 비롯된 것이며 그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어디서부터 비롯된 것입니까? 여러분 내가 누군지를 알고 하나님이 누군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목숨을 걸 수도 있는 것이고 욕심을 부리지 않을 수도 있었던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온전한 믿음이 하나님과 관계 안에서 확실했던 것이죠. 출애굽 일 세대의 망함이 여러분 어디서 비롯된 것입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부르기는 했지만 여러분 그들의 망함은 여러분 주여라고 부르지만 그들은 바다를 걸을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그들의 하나님은 이방신들 부르는 하나님과 별반 차이가 없는 그런 하나님이었기 때문에 그들에게서는 도저히 무엇을 볼 수 없었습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걸 볼 수가 없었던 것이죠.
여러분, 자기들을 모르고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도 모르고 자기가 누군지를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 그들은 그냥 신에게 구하는 것, 우상에게 구하는 식으로 하나님을 구했던 것이죠. 먹을 거나 내놓고 우리들을 평안하게만 하고 우리를 안전하게만 하고 그냥 거저주는 그런 신들이죠. 그러니까 그런 신들이 돼서 여러분, 이들에게 뭐를 시키면 잘하냐면 맹목적으로 그냥 밤새 춤추라 그러고 어, 푸닥거리 하라 그러면 잘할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 맺는 건 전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장 모세가 안 내려오니까 뭔 짓을 하냐면 금송아지 만들어서 춤추고 있는 거예요. 그런 건 밤새 해요. 그런 거 시키면. 근데 여러분, 그런 열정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고 정말 내가 누군지를 알아서 이 온전한 관계를 이제는 분명히 맺어야 되는 시대가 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날에 하나님과의 진정한 관계를 알지 못하고 여러분 그냥 그냥 뭐 맹목적으로 불렀던 하나님이었던 거죠. 그렇게 부르고 말겠냐 이겁니다. 여러분, 주님이시거든 오늘 나를 물 위로 걸어오라 명하소서. 그리고 베드로는 바다 위를 걸어가요. 여러분, 이 믿음이 오늘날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주님이란 이유 때문에 걸어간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가십니까? 주님이시라는 이유, 이게 얼마만큼 베드로가 주님과 관계를 맺고 있다는 것이 분명하면 주님에 대해서 어떻게 확실하게 인식하고 있고 자기가 주님의 말씀에 따라서 될 수 있는 자임을 이 깨닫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주님의 말씀에 자기의 모든 신변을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의탁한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정말로 얼마나 귀한 은혜요 믿음이냐 이겁니다. 아직 베드로는 성장한 것도 아니고 완전히 성숙한 상태도 아닙니다. 여러분 혹시 이 정도까지는 자랐습니까? 주님이시라고 주님의 말씀이라면 내가 그 말씀에 의지해서 내 몸을 던질 수 있는 거? 그러니까 베드로가 지금 초창기 믿음 훈련 받고 있는 건데 베드로는 지금 여기까지 자랐거든요. 여러분도 앞으로 몇 번을 부인해야 될까요? 예수님을. 베드로도 이 회 부인하는데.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자랑할 문제가 아니고 이제는 확실하게 내가 지금 어느 위치에 있는지, 내가 지금 어떻게 달려가야 하는지 이제 그거 붙들고 성실해야 됩니다. 정말로 주님의 믿음과 관계 안에 하나가 되도록 이제는 여러분 더 이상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는 그러한 상태가 되어서는 이제는 잘할 수가 없잖아요. 시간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예, 못 자란다니까요. 바다도 못 나갑니다. 베드로 정도도 안 돼요. 그 정도로 그러니까 일할 수가 없다 이 얘기죠. 이제는 분명하게 우리가 누구인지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이제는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내가 누구냐, 너 자신을 알라라는 얘기는 내가 이러이러이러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라고 말하라는 얘기가 아니다 이 얘기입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주님에 의하여 구원받아야 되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진짜로 체험한 사람들이 다 자기 무릎 꿇고 베드로 얘기했으니까 베드로 주님 처음 만났을 때 뭐부터 깨달아요?
내가 죄인인 거 깨닫잖아요. 그죠? 이것이 바로 신앙의 얼마나 중요한, 가장 중요한 근간의 훈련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진짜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론이 아니라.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이론으로 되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세상에. 어리석은 사람들이 이론이 실제가 되는 줄 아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거든요. 실제가 이론이 되는 겁니다. 뭔 얘기인지 아세요? 어릴 때는 이론을 배웁니다. 어릴 때는. 근데 여러분 신앙이 성장하면 이론을 배워서 하는 게 아닙니다. 실제가 이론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을 이제 아셔야 돼요. 믿음도 똑같아요. 예. 아무것도 모를 땐 기초를 배우죠. 근데 이제 하나님과 진짜 교통하는 자들이 되면 여러분 내 체험이 하나님의 말씀과 연결돼서 그것이 곧 교리가 되고 이론이 되는 거예요. 이제 그것을 여러분도 경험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알고 나를 아는 은혜 안에서 이것이 됩니다. 나를 아는 것은 내 자랑하라 이 얘기가 아니라, 그래서 우리가 옛날 자랑으로 네 꼬라지를 알라 이런 얘기 하는 거잖아요. 너 자신을 알라는 네 꼬라지를 알라. 이, 네 꼬라지를 알라가 더 임팩트가 있어요. 왜냐하면 네가 아무것도 아닌 걸 알아라 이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사실 성경이 우리 자신에 대해서 알게 하시는 것이 자기 부인이라는 게 그거거든요. 내가 죄인일 수밖에 없는, 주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 이것에 대한 분명한 이론이 아닌 실제, 실제적인 삶. 그래서 이제는 그것이 여러분 이게 바다를 걷게 한다니까요. 참 희한하지만 내가 내 죄인됨이 온전하게 인정되고 하나님의 하나님됨 구원자됨이 온전히 알 때 바다를 걸어요. 그때 진짜 주님의 능력을 우리 일을 해요. 한없이 여러분 우리는 천번만 번을 주장해도 이것은 여러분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주 앞에서 경건 겸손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우리 이로 하여금 바다를 걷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아직 부족하지만 베드로가 바다를 걷습니다. 빠집니다. 괜찮습니다. 누구 앞이니까요? 주님 앞이죠. 여러분 주님 앞에 있다는 것은 보장된 안전이에요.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 안에 계시다면 보장된 안전이 있어요. 이거 믿습니까? 이게 안 믿어지거든요, 보통은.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고 우리는 배웠지만 주님이 내 안에 계시면요, 여러분 일단 그 바다에서 침수해서 죽을 일은 없어요. 빠져가는 것처럼 느낄 수 있고 뭔가 어려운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만은 어려운 것처럼 느껴지지만 절대 빠져 죽지 않습니다. 왠지 아세요? 주님이 건져주시거든요. 책망을 들을지언정 빠져 죽지 않아요. 그래서 책망을 좋아하세요. 빠져 죽는 걸 좋아하지 마시고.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주님이 끌어올리시면서 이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이 말을 듣는 게 기쁜 일 아닙니까? 감사하지 않나요? 기쁘잖아요. 아유, 주님이 계시니 죽지 않잖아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요, 아직까지 주님을 모르고 나를 모르니까 나한테 믿음이 적은 자라는 소리를 듣기는 싫어하고 차라리 빠져 죽을지언정 이런 식으로 산단 말입니다. 이렇게 살면 이제는 주님과 대적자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그렇게 살지 마십시오. 이제는 확실하게 여러분 주님을 알고 나를 아는 믿음, 주님이시거든. 하, 저는 이 베드로는 명언이 너무 많아요. 저는 진짜 베드로 너무 좋아요. 명언, 주님이시거든. 아, 이거 어디다가 이거를 나는 은과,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확실히 알지 않습니까? 야, 전 이 주님이시거든이란 말씀 얼마나 멋지냔 말이에요. 분명하게 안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다를 건너는 주님이잖아요. 내가 바다 위를 걸을 수 있는 주님의 이름이잖아요. 이 정도 주님의 이름의 가치가 우리 안에서 이제 알아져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른 제자들도 바람과 바다를 멈추게 하는 주님을 보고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임을 이제 깨닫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그들도 드디어 자기가 죄인됨을 알게 되어지고 여러분 그렇게 변화되어져 가는 것이죠. 여러분 확실하게 아셔야 돼요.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여러분 나는 누구입니까? 이 관계가 맺어져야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관계를 맺기 위한, 우리에게 죄인이라 하신 것은 다른 이유가 아니라 죄인을 위하러 오셨다는 주님의 말씀을 관계 맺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아름다운 사실은 어떻게 보면 정말로 귀한 주의 사랑이거든요. 그래서 주님이 왜 니들은 자꾸 죄인됨을 거부하냐라고 바리새인들에게 말한 거잖아요. 그죠? 자기들은 끝까지 죄인이 아닌 것처럼 기도하고 죄인이 아닌 것처럼 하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거든요. 죄인 된 게 인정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때 관계가 맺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야 은혜를 입고 의를 누리게 되는 것인데 그들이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불렀지만 하나님이 누군지 모르는 거고 자기들을 거룩한 척했지만 자기들이 누군지를 몰랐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지옥의 판결을 너희가 피하겠느냐. 이런 소리 듣고 막 이 독사의 자식들아 이런 소리 듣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다시 한번 이 시간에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이제는 관계 맺어야 합니다. 그 관계가 나로 인하여 신앙생활을 기쁘게 만듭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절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고는 신앙생활 뭐를 해도 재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신앙생활의 형식에서 기쁨을 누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교회는 더더욱 우리 교회는 성도들의 프로그램을 통해서 기쁨을 누리게 하지 않습니다.
세상 교회는, 아, 세상 교회라면 또 미안하지. 그냥 바, 보통 많은 요즘 교회들이 프로그램에 참석함으로 만족을 누리고 기쁨을 누리거든요. 자기들이 그 어떤 교회에 구성되어 있는 구성원 안에서 자기들끼리 누리는 기쁨으로 거기에서 만족을 누리고 일주일에 한 번 나와서 사람 만나는 재미로 놀, 기쁨을 누리고 하는데, 여러분 그렇게 가면 큰일 날 수 있어요. 아니요. 분명하고 정확해야 됩니다. 교회는요, 껍데기로 누릴 수 있는 기쁨이 없어요. 교회는 주님 주시는 영적 만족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해요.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예요. 그래서 기독교에 분명한 게 뭔지 아세요? 기독교는 온도계가 정확해요. 하나님과 관계가 명확하면 예배가 분명히 기쁠 수밖에 없어요. 찬양이 기쁘고 감사의 기도가 나오고 정말로 말씀이 달게 들려지고, 이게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뭐냐면 예배 자체가 힘이 듭니다. 예배 자체가. 영적인 기쁨을 던져주면 견디기가 힘들어요. 자기는 그걸 받고 싶은 게 아니에요. 영적인 기쁨을 누리고 싶은 게 아니라고. 육체적인 기쁨을 누리고 오감 만족을 느끼고 싶은 거지. 그 안엔 더러운 막 음란과 패역과 악함과 자기잘난과 이런 수많은 것들이 범벅이 되어져서 거기다가 예수신앙까지 범벅이 돼 쩌그러진 괴물과 같은 신앙이라 그랬죠. 제가. 흉측한 좀비 신앙이 돼버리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것도 아니고 죽어있는 것도 아닌. 그래갖고 여러분 거기에 영적인 은혜를 부으면 견뎌내질 못합니다. 나하고 안 맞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은혜 받는 것에 대한 것을 싫어해요. 참 특이하지만 남들 은혜 받는 것도 꼴보기 싫고, 그죠? 이상한 이 기운들이 올라온다니까요. 그러니까 못 견뎌내는 거예요, 결국은. 자기가 받고 싶은 거하고 전혀 다르고, 그런 건, 그런 걸 받아가면 큰일 안 되죠. 그런 건 예수 안에서 누려야 될 작은 것들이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의 이 분명한 이 하나님과의 관계, 주님이시거든. 아, 저는 너무나 확실해서 좋습니다. 주님이시면 관계 맺었기 때문에 내가 물 위를 걸을 수 있다는 거. 왜냐하면 내가 주께 의탁된다는 그 말씀에 의탁되어 내가 걸을 수 있다는 거 확신해 하잖아요. 물론 아직 연약하기 때문에 의심하고 빠져가는 일도 있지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는 해봐야 된다 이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걱정하지 말고 해봐야 된다는 거. 왜? 안 빠져 죽을 테니까. 예. 주님이 내 안에 계시는데 빠져 죽을 리가 있습니까? 주님이 책망을 하실지언정 건져주신다. 이게 신앙의 여정이에요. 내가 주님의 이름 믿고 도전해봐서 처음에 좀 걸어서 너무 행복했는데 두려워 의심해서 빠져갈 수도 있다 이게입니다. 그게 믿음의 과정이죠. 어, 근데 여러분 염려하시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여전히 우리를 지켜주고 있고 우리를 그 안에서 건져내십니다. 그래서 빠져 죽지 않아요. 물론 그 말씀이 뼈저리게 이 믿음이 적은 놈아 이 소리 들을 때 누가 기분 좋겠습니까마는 여러분 그래도 그 말씀은 행복한 말씀 아니겠어요?
감사하고, 그게 우리의 신앙의 여정 아니냐 이 얘기입니다. 그게 하나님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가능하다 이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예, 진짜 하나님을 섬기고 싶은 사람은 여러분 그 하나님의 진리 기준에 의해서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가면서 때로 우리의 연약함을 책망받기도 하고 위태할 때 우리를 건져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기도 하는 것이고 그 안에서 주의 능력을 행하기도 하는 것이며 그 기업 때문에 우리가 여러분 뭔가 대가를 바라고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기업받은 이로서 일하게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것이 바로 성도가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이 관계 안에서 맺어지는 하나님을 알고 나를 아는 은혜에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이 부분들을 얘기할 때 심도 깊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지 않으면 우상 만들기 너무 쉬워지거든요. 예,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그러한 은혜가 있어서 정말로 여러분 주님이시거든 이라는 말 속에 우리를 맡길 수 있는 이런 귀한 믿음으로 성장되어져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